PM 인터내셔널, 독일피엠 인터내셔널 회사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생각지.
일단 이 회사의 회장님은 롤프 소르그 회장님입니다. 그리고 독일피엠 인터내셔널은 1993년에 설립이 돼서 현재 47개국 40여 개 이상 국가에 진출하는 글로벌 시장의 선두기업으로 건강, 뷰티, 웰니스 분야에서 독일의 튜브에서도 인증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자연 그대로 천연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2019년에 시작해서 현재 MLM multi-level 마케팅 이 건강기능식품 분야에서 연매출 6천억 원으로 4위 정도에 랭크되고 있다고 합니다. 2019년에 들어왔을 때는 한 120억 정도 했다 그러고요. 2020년 됐을 때는 이제 한 900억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2021년이 됐을 때는 거의 뭐 3,500억 정도인가요? 하고 지금 2022년 현재 거의 한 5천억 가량 아마 매출이 돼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느끼는 게 2019년에 120억 정도에서 벌써 이제 거의 6천억 정도를 이렇게 성장했다라는 게 좀 큰 의미가 있다. 이게 회사의 어떤 제품에 대한 신뢰도뿐만 아니라 이 제품력 이런 게 없었다면은 이게 불가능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좋은 제품을 만나서 되게 좋게 좋게 쉽게 쉽게 이것을 알리면서 건강도 찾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로 또 만나기도 하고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은 게 이런 제품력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최고의 연구개발, 많은 과학자문위원회들을 바탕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킬런리스트라는 그게 있는데, 킬런리스트는 이 제품의 안정성을 얘기를 또 검증을 해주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 있는 LIST는 룩셈부르크 Institute of Science and Technology라고 해서 룩셈부르크 국가과학기술연구소 연구개발을 이렇게 협력을 하고 있다 그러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츠 선수들도 퀼런리스트를 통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제품을 섭취하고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독일피엠의 가장 우수한 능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NTC입니다.
미래 첨단 기술 70여 개 특허로 NTC 공법으로 생체 이용률을 극대화시켰는데, NTC가 뭐냐? 영양소가 필요할 때 정확히 필요한 곳에 몸의 안팎에서 영양을 세포 수준으로 전달을 한다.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최적화된 영양소 섭취를 지원한다. 그래서 NTC 공법에는 이 microsolve 기술, 그러니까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를 할 수 있게끔, 지용성 영양소는 기름에 녹기 때문에 뭐 간에서 이렇게 뭐 담즙이 나와서 이거를 녹여가지고 흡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아주 microsolve 기술로 상당히 미세하게 지용성이지만 물과도 섞여서 물 분자 사이에 뭐 껴질 정도로 미세하게 갈아져 있어서 흡수가 잘 되는 그런 microsolve 기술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CD complex 생체 이용률을 40배 증가시키는 커큐민 흡수, 성부 배합 기술에 의한 흡수력, 뭐 아유르베다 허브 제조 기술 흡수력, 액체 상태로 음용하는 거 흡수력, 이런 식으로 흡수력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술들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TC 공법으로 사람마다 어떤 부족한 곳에 이 적절하게 영양이 공급이 되니까 누군가에게는 이게 좋아지고 누군가에겐 저게 좋아지고 하는 그렇게 다양한 반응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정말 이게 뭐 만병통치약이냐 뭐 이런 얘기도 저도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근데 그 기본적인 거는 모두 그 세포를 좀 좋게 해주니까 발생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고의 품질로 GMP 인증도 있고요. 독일 의약품 산업 표준에 이 기준을 가지고 제조를 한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PM 제품은 Made in Germany이며 독일 제약산업 품질 표준에 의해서 엄격히 생산된다. 의약품이 만들어지는 그런 공장 같은 데에서 뭐 엄격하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많은 이렇게 cleanliness 안정성에 대해서도 좀 검증이 많이 되고 있다. 스테로이드 미함유, 호르몬 전구물질 미함유, 각성제 미함유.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3년 정도를 먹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래 먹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을 때 이 cleanliness에 대해서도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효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무독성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김치도 우리가 평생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계속 오랫동안 먹어도 되는, 저도 뭐 20년, 30년 뭐 생각을 하고 아, 그렇게 먹어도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어떤 기관에서 지구촌의 이런 세계적인 기관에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믿고 계속 먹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이랩 이런 데에서도 정기적으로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바로 그런 회사의 좋은 제품인데 첫 번째로 액티바이즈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액티바이즈, 좀 뭔가 몸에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은 액티바이즈를 꼭 처음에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산소에너지 주스라고도 합니다. 산소 주스라고도 하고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바쁜 삶으로 지치고 피곤함을 느낄 때 신체의 피로회복 그리고 에너지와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영양과 산소를 모세혈관까지 전달하고 산소 공급 25%, 체온도 1.5% 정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걸 마시면은 이제 운동을 한 40분 정도 한 효과 정도가 난다고 그런 이야기도 저도 들었고요. 저 역시도 많이 듣고 제가 느끼는 것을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생각을 표현하고 있고요. 저 역시도 회사 직원이 아니고 그냥 소비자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혈액순환이 좀 개선이 필요하신 분이라든지 에너지나 피로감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혹은 고등학생들도 많이 먹는다는 얘기까지도 있습니다. 에너지 생성 대사, 정신건강, 뇌와 중추신경의 기능에 작용을 하고 혈액순환, 피로회복, 미백효과, 수족냉증 개선. 손발이 차가우셨던 분들, 이렇게 발톱에 무좀이 심하셨던 분들, 이런 거에도 상당히 많은 개선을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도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안에는 과라나, 그리고 비트뿌리, 비트뿌리는 혈압을 감소시켜주고 혈관 확장해주고 빈혈 예방, 변비 개선 이렇게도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회원 가격은 인상이 됐죠. 복용 방법은 하루에 3회 1회당 한 스푼 40ml 정도 오전 오후에 공복에 섭취를 하는데, 보통 많이들 이제 아침에 한 3스푼 정도를 드시고, 그리고 파워 칵테일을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파워 칵테일에다가 섞어가지고 같이 드시는 분도 있죠. 저도 파워 칵테일에다가 섞어서 먹고요. 그리고 오후에도 또 먹곤 합니다. 이 비타민이라는 게 보통 한 지속 시간이 한 3, 4시간 정도 우리 몸에서 일을 하고 나면은 또 많이 사라지나 봐요. 그래서 좀 몸이 많이 피곤하신 분들은 3, 4시간 정도에 한 번 정도 이런 비타민 주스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액티바이즈는 비타민 우리 8군 이 B1부터 이렇게 있는데, 이 이름들이 티아민이라는 게 B1이고요. 리보플라빈이라는 게 B2고, 저도 이제 이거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아, 이렇구나라고 이제 <laughs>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티아민도 있고 리보플라빈, 나이아신 이렇게 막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비타민 B의 1, 2, 3 이런 이름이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나이아신 같은 경우에는 중성지방을 낮춰주고 LDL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죠. 이걸 낮춰주고 HDL 좀 좋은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을 좀 이렇게 처리하고 운반하는데 도움이 되는 HDL을 높여주고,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 우울증 개선, 위장 활성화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나이아신도 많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오틴, 피로회복, 혈당을 또 낮춰주고 집중력 개선, 피부, 모발 미백 효과가 있는 비오틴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엽산, 호모시스테인 농도, 이 혈관에 산소가 뭐 이렇게 산소가 지나다니다 보면은 이런 혈관을 이렇게 안 좋게 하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게 발생을 하나 봐요. 근데 그 농도도 좀 낮춰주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관이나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적혈구 생성 관여에도 좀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저도 이제 코로나에 걸리고 나서 몸이 좀 안 좋고 그럴 때 액티바이즈에 상당히 좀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없었으면 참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티바이즈 같은 경우에는 공복에 많이 섭취하셨을 때 나이아신 flush 현상이라고 해서 비타민 B3 섭취 시 모세혈관이 팽창하면서 일시적으로 열감 또는 피부가 따끔거리며 붉게 변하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있으면 자연적으로 사라지고요. 그럴 때는 긁지 않고 그냥 지켜보면 되고, 물을 더 먹거나 물을 추가해서 더 먹거나 음식을 먹거나 그러면 그런 게 또 금방 또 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10분, 15분이니까 금방 또 사라집니다. 자, 이런 현상들, 막힌 모세혈관을 팽창해서 말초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요. 그리고 지방에 녹아있는 독소를 디톡스하는 효과. 이거는 정말 저도 이런 걸 사람이 느낄 수는 없는데 왠지 그냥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 B3가 부족할 때는 수분 부족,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flush 현상이 나타난다고도 합니다. B3, 여기 B3 나이아신이 또 부족할 때나 수분이 부족할 때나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이렇게 붉어지는 현상이 또 좀 나타난다고 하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왜 나는 안 빨개져? 이렇게 얘기할 때 모세혈관이 심하게 막힌 경우 나이아신 flush 붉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좀 먹다 보면 빨개지는 경우도 있다. 지금 먹으면서 좀 뚫리니까 그렇게 얘기를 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칵테일, 아침에 있는 영양주스죠. 영양주스, 그리고 우리가 뚫어주는 주스다, 이런 또 이야기도 많이, 아니 뚫어주는 게 아니라 채워주는 그런 주스. 하루에 필요한 영양 공급으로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아침 루틴. 이미 저도 습관이 된 것 같고요. 아침에 이걸 안 먹으면 그냥 하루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을 가거나 어딜 갈 때도 꼭 넉넉히 챙겨갑니다. 넉넉히 챙겨가서 같이 여행 가신 분들도 타드리고 그렇게 하는 거죠.
최상의 물질과 섬유소 및 활성 유산균, 56가지 과일, 야채, 허브, 향신료에서 추출한 최상의 물질과 섬유소, 활성 유산균으로 특별히 개발 농축된 제품입니다. 면역체계, 항산화, 집중력, 정신건강. 역시 NTC 공법. 커큐민. 저도 이제 커큐민에 대해서 최근에 알게 됐는데, 이제 암에 걸리셨거나 암 예방이나 관리, 치료하시는 분들에게는 커큐민이 많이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시나 봐요. 좀 먹으라고. 저도 들었는데, 커큐민 강황, 카레도 있고 막 그렇게 해서 많이 들어본 거잖아요. 그게 이 파워 칵테일에도 많이 있어서 또 생체 이용률 40배 이상 향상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많이 있어서 이거를 잘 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개선에 혹은 관리에 좀 우수한 결과를 좀 봤다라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르베다 약초법, 또 혈당 수치도 개선해주고요. 장 기능 개선해주고, 장이 좋아지면 간도 좋아지고요. 간이 좋아지면 신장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게끔 파워 칵테일이 관리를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몸이 다 좋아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장이 좋아지면 또 피부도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을 이렇게 이 3종 많이 드시는 분은 피부가 다 좋아요. 정말 피부가 좋고 광이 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이 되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 안에는 <clears throat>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요. 또 식이섬유가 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파워 칵테일을 드시고 나서 물을 또 다 먹고 나서 물 한 반잔 정도나 한 잔 정도를 추가로 또 먹어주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잘 먹고 싶으신 분은 요거 참고하시고요. 이 안에는 유산균, 모유 유산균, 유산균 먹이 이렇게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따로 유산균을 먹지 않아도 되고요. 셀레늄도 있어서 비염에도 상당히 좋은 개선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꾸준히 드시는 분들 비염 증상이 많이 약화됐다 없어졌다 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읽어보시면은 이렇게 모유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식이섬유 이렇게도 있고, 항산화 그레이드 4라고 하면 비타민 A, C, E, 셀레늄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들어있다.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제품이고요. 낱개 이제 한 30호가 들어있는데 하나를 보면은 한 3에서 4,000원 정도, 3, 4,000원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꾸준히 이거를 관심을 가지고 정말 잘 드시는 분은 조금 몇 달 드시다 보면 정말 공짜로 먹게 되는 <laughs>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한 1년 정도 돈을 내고 먹더라도 한 20년 정도를 잘 먹다 보면 20년 정도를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회사이고 그런 제품일 수 있다. 잘 먹어보셔라. 지금 먹는 10만 원, 10몇만 원이 아까워할 거는 아니다. 1, 2년 돈 내고 20년 공짜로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뭐 괜찮지 않냐, 이런 <laughs> 얘기도 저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리스토레이트. 미네랄 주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해독 주스라고도 하죠. 해독 주스, 미네랄과 미량 원소 공급으로 활성산소와 유해 물질로부터 보호해주고요. 고품질의 칼슘, 마그네슘, 철, 아연, 셀레늄, 망간 이런 게 돼 있고, 흡수를 촉진시키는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법 허브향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파워 칵테일은 드시는 방법은 이걸 안 했네요. 파워 칵테일 하루에 한 포, 물 한 180 정도입니다. 물 180 정도가 좀 맛있는 것 같고요. 저는 액티를 넣기 때문에 한 250에다가 액티 저도 한 두세 스푼 이렇게 넣는 그런 식으로 이제 섭취를 하고요. 리스토레이트 저녁에 먹는 게 가장 베러, 더 좋다라고 합니다. 오후에 드셔도 돼요. 오후에 드셔도 되고, 저도 저희 파트너분도 오후랑 뭐 저녁이랑 시도 때도 없이 먹어서 하루에 막 3포, 4포씩 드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좋아지셨어요. 피부도 좋아지셨고요. 뭔가 광채도 좀 좋아지신 것 같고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하루에 한 포에서 두 포는 그냥 드셔도 되는 것 같고, 세 포, 네 포 드시는 분도 야, 이거 참 괜찮구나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느낍니다. 근데 뭐 지나치게 많이 드시는 거는 좀 생각해 보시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미네랄이라는 것은 인체의 한 4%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4%가 정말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파워 칵테일에서도 이 비타민들이 어떤 영향을 좋게 하려면은 뭐가 필요하냐, 미네랄이 필요해요. 그래서 파워 칵테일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려면 이 리스토레이트도 잘 먹어줘야 된다. 근데 누군가는 리스토레이트 여러 가지 이유로 잘 안 먹어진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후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후 뭐 4시, 뭐 3시, 4시 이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녁에 자기 전에 먹으면 좀 더 베러, 더 낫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이제 신경을 좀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니까, 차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 그 시기에 이거를 먹는 것보다는 그냥 저녁에 자기 전에 rest, 쉬는 그런 한두 시간 전에 그렇게 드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얘랑 액티랑 섞어 드시는 분 간간히 있으세요. 액티는 좀 깨워주는 거고 얘는 좀 차분화시켜 주는 거니까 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저녁에는 액티는 안 드시는 게 낫죠. 잠이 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얘 단독으로 드시거나 뭐 갤링핏이나 뭐 이렇게 섞어 드실 수 있다라고 보고요. 독소, 중금속을 배출해주는 디톡스.
그리고 깊은 숙면과 빠른 피로회복. 이거 한 포를 전달했는데도 그 한 포에 숙면을 취해서 깜짝 놀라셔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신경계 이런 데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골다공증, 이런 미네랄들이 많으니까 골다공증, 뭐 칼슘이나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흡수가 잘 되게끔 돼 있기 때문에 뼈가 차는 분들도 제가 들어본 것 같고요. 우울증이나 손발톱 뭐 이런 거에도 상당히 개선이 됐다. 하루에 한 포 물 한 250 정도, 220에서 한 250 정도에다가 한 포 드시면은 딱 좋아요. 한 포에 거의 한 1,000원 이쪽 저쪽 가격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안에는 이렇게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얘네들에 대한 개별 어떤 능력치들도 좀 체크를 해두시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셀레늄, 항산화, 면역력을 증강해주기 때문에 아토피라든지 비염이라든지 이런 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심혈관 질환 예방, 피부 미용, 그리고 베타카로틴, 눈 건강, 혈관 건강, 항산화, 면역력 증강 이렇게 해줍니다. 현재 책자에서도 보시면 이렇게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정리를 해 놓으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고요. 네. 나머지 제품도 좋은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봤더니 제너레이션 50의 이 지아잔틴도 염증을, 뭐 혈액 속의 염증을 낮춰주고 비만 예방, 뭐 다이어트에도 상당히 좋다라고 얼마 전에 TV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아잔틴이 들어있는 우리 제품이 어딘가 있을 텐데 라고 봤더니 제너레이션 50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도 좋구나 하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시밸런스, 독특하고 혁신적인 공법 9년의 연구 결실로 이 당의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시밸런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콜라겐 뷰티죠. 뷰티, 제가 알기로는 뷰티도 이 동물성, 보통 콜라겐 하면 우리가 피시, 어류 콜라겐을 많이 이렇게 섭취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동물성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저도 한 통을 사가지고 파워 칵테일에 어떨 땐 넣어서 먹고 어떨 땐 또 단백질 넣어서 먹고 하면서 한 통 사서 뭐 아직 저는 젊으면 젊으니까 한 통 사서 그냥 한 두 달, 세 달 먹고 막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먹을 때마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콜라겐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관절 및 근육, 결합, 조직 형성과 기능의 유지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콜라겐이나 단백질도 아미노산 이런 것도 꼭 잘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젤슈츠, 여기저기에 어울리는 이 아이는 뭐 맛 때문에 조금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에게 엄청나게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얘를 섞으면 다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나 먹고 싶어 라고 하면은 보통 오토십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토십으로 시작하고요. 오토십 가격은 지금 13만 3천원 정도 합니다. 요렇게 6개 박스가 한 달치, 두 달치, 세 달치가 한 번에 배송이 되고요. 그리고 3개월 후불로 매달, 매달, 매달 지정된 날짜에 후불로 결제가 되는 방식이고요.
아, 우리는 가족이 좀 많아. 그래서 나 오토십으로 나만 3개를 먹기에 좀 부족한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이렇게 패밀리 세트, 풀 세트도 구입하실 수 있고요. 풀 세트는 이렇게 6개, 6세트에다가 액티바이즈를 3개를 서비스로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92만원 정도이고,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 매니저가 될 수 있는 그런 혜택도 있습니다. 이 보상 플랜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이거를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알려주게 되면 한 5명 정도 이상을 목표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 동글뱅이를 별로 그리는 걸 안 좋아하는데 5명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은 M이 됩니다. M. 뭐 자세한 거는 또 아셔도 되겠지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 사람 밑으로 뭔가를 뭐 또 막 해주려고 생각을 하시는 건 좀 잘못된 것 같고요. 좀 아닌 것 같고요. 이 5명과 핵심은 쇼도 플랜이라는 책에서도 얘기를 해줍니다. 쇼도 플랜. 거기서도 얘기를 해주는데, 핵심은 이 먹는 내가 말해준 이 한 명 한 명 한 명 이 소중한 분들과 계속돼서 소통과 관리를 해주면 되세요. PM 얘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 저는 그런 파는 거 저는 못해요. 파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파는 거면 저도 안 하죠. 저도 파는 건 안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떤 개념으로 해야 되냐면 정보를 나누는 거, 정보를 나누고 그 정보를 받아주신 분들과 계속해서 소통하면서 관리하는 거죠. 소통 관리가 어떤 의미냐? 잘 먹고 있니? 잘 먹게 해주는 거죠. 잘 먹게 해주고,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리고 또 M이 되는 법, M이 되는 방법, M이 되는 방법. 이거는 결국에는 공짜로 먹게 되는 방법이죠. 공짜로 먹게 되는 방법에 관심이 있니? 그거를 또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잘 먹게 해주고 그분의 어떤 느낌이 들고 공짜로 먹게 하는 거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원하는 게 어떤 건지 이거를 질문을 통해서 대화하는, 이 정도가 핵심적인 우리 사업에 좋은 보상을 가져다주는 키인 것 같아요. 이걸 통해서 소통해서 관리를 하면 이 5분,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가장 이상적으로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혹은 만약에 이 5분 중에 나는 별로 관심 없어 라고 하시는 분이 나오게 된다면은 다른 한 분을 찾아서 목표로 5명 정도로 관리를 하는 걸 목표로 가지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런 게 잘 되면은 이 한 분 한 분이 또다시 누군가에게 내가 이렇게 5분을 했는데 그분이 M이 되면 나는 SM이 되고요. 한 분이 더 M이 나오면요, 나는 MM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M이 나오면요, 나는 IMM이 됩니다. IMM이 되면 이것 때는 대략 한 80만 원에서 한 150만 원 정도의 회사에서 주는 그런 보상도 있고요. 그리고 여행 플러스 뭐 자동차 이런 혜택까지도, 자동차 혜택까지도 볼 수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내가 잘 먹고 이 5명들에게 다시 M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들 역시 똑같이 밑에 있는 분에게 또 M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즉 이 비즈니스는 관리와 소통, 비즈니스 소통 관리와를 통해 가지고 5분의 함께하는 사람을 육성, 발굴, 뭐 함께하는다, 이런 게 전체적인 사업의 시작과 끝인 것 같아요. 이것만 잘 하시면 그냥 다른 거 뭐 판다, 뭐 얘기한다 이런 것들은 다 빼시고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또 이 그룹에서 5명이 안 되는 경우 있어요. 보통 3그룹 정도를 관리를 하면 IMM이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IMM이 되는데 이 중에서 이제 M이 한 분씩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을지 모르죠. 그런데 이 그룹에서 한 명 최소한, 이 사람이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이 사람이 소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바쁘다는 이유로. 그랬을 때 활발하신 분과 또 밀접하게 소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한 5분, 책에서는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보통 평균적으로 6명까지 소통을 해버리면 이 6명과의 밀접한 소통을 하는 순간 첫 번째 이 사람과의 소통력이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보니까 아, 그렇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한 5명 정도를 목표로 해서 이렇게 쭉 꾸준히 소통을 해가시는 게 이 사업의 어떤 시작과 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우리는 뭐 IM이 됐을 때 연 1회 유럽 여행, 세계 여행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보너스 좀 바뀌었죠. 자동차 보너스 등등 좋은 것을 얻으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시작하시면은 이제 오토십으로 하시면은 팀 파트너이시고요. 그리고 밑에 한 5명 정도, 그리고 포인트로 한 1000포인트 정도가 있으시면 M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000포인트 정도 되면은 직급자 3명 되면은 한 IMM이 되시면은 한 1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쭉 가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좀 다른, 우리가 맨날 PPT로 얘기하던 회사 소개, 제품 소개, 그리고 뭐 보상에 대한 것보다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이야기 해드리는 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